네, 오늘 말씀은 에스겔 이십사 장 일 절부터 이십칠 절 끝절까지인데요. 우리 이십칠 절 한 절 읽고 말씀 전체 보겠습니다. 에스겔 이십사 장 일 절부터 마지막 절인 이십칠 절까지인데요. 우리 읽는 것은 이십칠 절 읽고 말씀 전체 보겠습니다. 이십칠 절 시작. 그날에 내 입이 열려서 도피한 자에게 말하고 다시는 잠잠하지 아니하리라. 이같이 너는 그들에게 표징이 되고 그들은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여러분, 어, 사람이 깨어있다는 게 무슨 뜻일까요? 이 깨어있다는 것은 우리 감각기관에 비유하면 금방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청각이 예민하면 들려오는 소리가 다 이렇게 뭐 느껴지죠. 그리고 후각이 예민하면 냄새를 잘 맡을 수 있죠. 뭐 좋은 냄새도 맡아지고 또 굉장히 기분 좋은 냄새도 맡아지고요. 근데 거꾸로 만약 그 감각기관들이 소멸되어 있거나 둔해져 있다면 어떨까요? 더러운 냄새가 나고 매캐한 냄새가 나는데도 맡지 못합니다. 분명히 나를 욕하는 소리가 들리는데도 그 욕하는 소리가 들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영적으로 감각이 소실돼 버리면 사람이 점점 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죄에 둔감해진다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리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오늘은 이 이스라엘을 녹슨 가마에 비유하는데 왜 하필 녹슨 가마일까? 우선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일 절부터 오 절까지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부터 오 절까지 시작. 아홉째 해 열째 달 열째 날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날짜 곧 오늘의 이름을 기록하라. 바벨론 왕이 오늘 예루살렘에 가까이 왔느니라. 너는 이 반역하는 족속에게 비유를 베풀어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가마 하나를 걸라. 건 후에 물을 붓고 양떼에서 한 마리를 골라 각을 뜨고 그 넓적다리와 어깨 고기에 모든 좋은 덩이를 그 가운데에 모아 넣으며 고른 뼈를 가득히 담고 그 뼈를 위하여 가마 밑에 나무를 쌓아 놓고 잘 삶되 가마 속의 뼈가 무르도록 삶을지어다. 여기 보니까 먼저 우리 눈에 들어오는 것은 특별한 날짜입니다. 아홉째 열째 달 열째 날. 그러니까 구체적인 날짜를 기록해주고 있는데 이걸 어, 실제적인 그 당시에 날짜로 추정하자, 추정하면 비씨 오백팔십구 년경으로 보입니다. 근데 비씨 오백팔십, 여러분 비씨 오백팔십육 년경에 남유다는 바벨론에 의해 파멸하게 됩니다. 그러면 삼 년 전의 이야기죠. 삼 년 전의 이야기인데 하나님은 계속해서 사인을 보내줬던 것이죠. 그리고 이 절에 오니까 너는 날짜 곧 오늘의 이름을 기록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날짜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시간에 일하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인간들은 하나님의 타이밍이 오지 않으니까 답답해하지만 결국 하나님은 하나님의 타이밍에 일하시는 분이라는 거죠. 근데 문제는 뭐냐 하면 하나님이 일함에도 불구하고 그걸 느끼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아까 제가 말한 것처럼 감각이 소멸됐습니다. 이 절 끝절 보시면 바벨론 왕이 오늘 예루살렘에 가까이 왔다. 코앞에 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죄를 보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말씀을 한 구절 찾았으면 좋겠는데 우리 창세기 한번 가볼게요. 창세기 사 장 칠 절. 창세기 사 장 칠 절. 가인과 아벨의 스토리입니다. 사 장 칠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창세기 사 장 칠 절 다 같이 시작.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여러분, 여기 보시면요, 요 말씀이 팔 절보다 뭐죠? 앞에 있죠. 실제로 가인이 아벨을 죽인 것은 몇 절입니까? 성경 다시 보실까요? 몇 절에 죽였, 죽였죠? 팔 절에서 죽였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가인의 안색이 바뀐 것을 보고 찾아오셨어요. 그래가지고 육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오 절에 보니까 안색이 바뀌어 있으니까 사고 날 것 같으니까 하나님이 찾아줘서 네가 안색이 바뀐 게 뭐 때문에 그러냐. 다르게 말하면 영적으로 메시지를 흘려보내주면서 깨어있기를 원했습니다. 근데 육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어, 칠 절에 보니까 죄가 어디에 있다고 하죠? 문에 있다고 합니다. 문에. 그러니까 다시 돌아오셨어요. 지금 에스겔 우리가 이십사 장을 읽었는데 에스겔 이십사 장 여기 이 절에 보면 바벨론이 어디까지 왔다고 하죠? 예루살렘의 문 앞에까지 왔다는 소리입니다. 그럼 문 앞에까지 왔는데 감각이 소실되어 있으니까 이게 전혀 문 앞에까지 온 것처럼 느껴지지 않는 거죠. 여러분, 대한민국 다르겠습니까? 대한민국이 지금 이 모습을 보면 모두가 다 괜찮다고 얘기하지만 괜찮지 않다고 말하는 사람들도 꽤 있습니다. 그러니까 괜찮지 않다고 말하는 사람들한테 왜 유난 떠냐? 왜 호들갑 떠냐? 아니요. 그 사람들의 영적 감각이 더 탁월하다는 것이죠. 영적으로 감각이 깨어있는 사람들에게는 느껴진다는 것입니다. 보여진다는 것입니다. 지금 죄가 문 앞에까지 와 있는데 그걸 느끼지 못하니까 선지자들이 했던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대언했던 사람들입니다. 지금도 우리가 왜 말씀이 제일 강력합니까? 말씀은 미래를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이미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한 예언의 메시지가 이미 말씀에 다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 삼 절에 보니까 너는 이 반역하는 족속에게 비유를 베풀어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가마 하나를 걸라. 가마 비유가 들어가는 거죠. 근데 나중에 살펴보겠지만 이 가마가 녹슬어 있습니다.
이 녹슬 있는 것도 의미심장한데 우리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육 절부터 십사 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피 흘린 성읍 녹슨 가마 곧 그 속에 녹을 없이 하지 아니한 가마여 화 있을진저 제비 뽑을 것도 없이 그 덩이를 하나하나 꺼낼지어다. 그 피가 그 가운데 있음이여 피를 땅에 쏟아 티끌이 덮이게 하지 않고 맨 바위 위에 두었도다. 내가 그 피를 맨 바위 위에 두고 덮이지 아니하게 함은 분노를 나타내어 보응하려 함이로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화 있을진저 피를 흘리는 성읍이여 내가 또 나무 무더기를 크게 하리라. 나무를 많이 쌓고 불을 피워 그 고기를 삶아 녹이고 국물을 졸이고 그 뼈를 태우고 가마가 빈 후에는 숯불 위에 놓아 뜨겁게 하며 그 가마에 놋을 달궈서 그 속에 더러운 것을 녹게 하며 녹이 소멸되게 하라. 이 성읍이 수고함으로 스스로 피곤하나 많은 녹이 그 속에서 벗겨지지 아니하며 불에서도 없어지지 아니하는도다. 너의 더러운 것들 중에 음란이 그 하나이니라. 내가 너를 깨끗하게 하나 네가 깨끗하여지지 아니하니 내가 네게 향한 분노를 풀기 전에는 네 더러움이 다시 깨끗하여지지 아니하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였은즉 그 일이 이루어질지라. 내가 돌이키지도 아니하고 아끼지도 아니하며 뉘우치지도 아니하고 행하리니 그들이 네 모든 행위대로 너를 재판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기 보니까 육 절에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피를 흘린 성읍 녹슨 가마 곧 그 속에 녹슬, 녹을 없이 하지 아니한 가마는 화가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은 녹슨 가마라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이 녹슨 가마 비유를 왜 들었는지를 좀 알아야 되는데, 여러분 에스겔 십일 장 삼 절 말씀 한번 찾아볼게요. 에스겔 십일 장 삼 절. 에스겔 십일 장 삼 절에 보면 예루살렘의 지도자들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우리 에스겔 십일 장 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의 말이 집 건축할 때가 가깝지 아니한즉 이 성읍은 가마가 되고 우리는 고기가. 그들은 성읍 안에 고기라고 자기들을 생각했습니다. 다르게 말하면 하나님이 보호해주는 그러한 존재들이 우리라는 것이죠. 이전까지 역사를 살펴보면 하나님은 늘 이스라엘을 어떤 순간에도 보호해 주셨습니다. 광야에서 구름과 불기둥으로 보호해 주셨습니다. 만나 메추라기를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것도 사실은 그냥 보호해 준 게 아니고 중보자들이 있었습니다. 모세라는 중보자, 아브라함이라는 중보자, 다윗이라는 중보자, 중보자들이 기도를 하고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중심 보시고 보호해 줬던 것이지 그냥 보호해 줬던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근데 이들은 감각이 다 소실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당연히 우리를 녹슨 가마가 아니라 가마 안에 고기처럼 대해줄 것이야. 근데 다시 돌아오셔서 하나님은 지금 이들을 뭘로 보고 있습니까? 녹슨 가마로 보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땅의 교회들, 이 땅의 이, 이 나라는 어떻겠습니까?
그냥 하나님이 지켜줄 리는 만무합니다. 에이, 하나님, 여전히 하나님께 뭐 그 우리를 보호해 주시겠지. 안 그렇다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께 우리가 녹슨 가마가 되지 않으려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이 답을 주셨습니다. 이 녹슨 가마들은 결국 하나님의 분노, 하나님의 진노를 경험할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진노하실 때에 어떤 일을 하시냐면 십일 절, 가마가 빈 후에는 숯불 위에 놓아 뜨겁게 하며 그 가마의 놋을 달궈서 그 속에 더러운 것을 녹게 하며 녹이 소멸되게 하라. 감각이 그냥 회복되지 않습니다. 감각 회복될 때는 한 가지에 반드시 통과해야 될 과정이 있는데 회개라는 것입니다. 회개입니다. 이게 녹이 다시 다 녹아서 없어진다는 것은 우리의 영적인 이 더러운 때들이 사라지려면 우리가 주님 앞에 통회 자복해야 된다는 것이죠. 근데 회개는 마이너스에서 영이 되는 사건이 아닙니다. 회개는 마이너스에서 무한대로 가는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죄를 지으면 스스로를 마이너스 정도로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나는 마이너스 인생이야. 이건 뭐 하나님 앞에서도 마이너스 인생이야. 근데 회개하는 순간 성령이 우리를 딱 장악해서 성령은 제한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회개 기도를 기뻐해야 됩니다. 우리는 회개 기도를 정말 하나님 앞에 왜 자꾸 회개시키나? 아니요. 회개하면 할수록 우리의 영이 맑아지고 깨끗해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마이너스에서 하나님께서 오히려 이렇게 녹을 완전히 없애버리고 하나님이 쓰시기 편한 도구로 바꿔버리죠. 근데 안타깝게도 예루살렘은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십이 절 이 성읍이 수고함으로 스스로 피곤하나 많은 녹이 그 속에서 벗겨지지 아니하며 불에서도 없어지지 아니하는도다. 하나님이 이렇게 녹을 녹여 바꿔보려고 하는데도 안 바꿔지는 거예요. 대장장이가 여러분 철이 굳어져 있으면 굳어있다는 것은 감각이 소실되었다는 것 아닙니까? 다시 이걸 모양을 바꾸려면 어떻게 됩니까? 완전히 시뻘겋게 녹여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게 흐물흐물해져서 대장장이가 원하는 모양으로 바뀌지 않습니까? 그래서 누가 그러대요. 인생은 어, 고체가 아니라 액체처럼 살아야 된다고. 고체는 굳어있는데 액체는 언제든지 이 모양이 바뀔 수 있잖아요. 그 누군가가 또 그러더라고요. 야, 그 액체처럼 살다가 기체가 돼버린다. 증발해버리면 어떡하려고 그러냐. 뭐 에노기가 액체처럼 살다가 증발해서 기체로 가버린 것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고체가 돼버리면 하나님도 못 바꾼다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안에, 우리 교회는 그런 분은 없지만 고체가 되어버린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아집이 너무 강하니까 말씀이 안 들어갑니다. 맨날 졸거나 말씀을 들어도 이게 들어가지가 않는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십이 절 많은 녹이 그 속에서 벗겨지지 아니하며 불에서도 없어지지 아니한다. 십삼 절 너의 더러운 것들 중에 음란이 그 하나이니라. 내가 너를 깨끗하게 하나 네가 깨끗하여지지 아니하니 내가 네게 향한 분노를 풀기 전에는 네 더러움이 다시 깨끗해지지 아니하리라. 회개를 안 하니까 결국에는 맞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꼭 맞아야 정신 차리는 사람들이 있죠. 맞아야지. 이거 맞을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십사 절 나 여호와의 말하였은즉 그 일이 이루어질지라 내가 돌이키지도 아니하고 아끼지도 아니하며 뉘우치지도 아니하고 행하리니. 하나님이 실제로 이런 마음으로 하는 게 아니고 돌이키라고 이렇게 메시지를 줬는데 안 돌이키니까 이제는 방법 없다. 그래서 비씨 오백팔십육 년경에 바벨론이 쳐들어왔고 예루살렘 성까지 다 타버렸다는 것이죠. 자, 우리 계속 말씀 보겠습니다. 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 읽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 눈에 기뻐하는 것을 한번 쳐서 빼앗으리니 너는 슬퍼하거나 울거나 눈물을 흘리거나 하지 말며 죽은 자들을 위하여 슬퍼하지 말고 조용히 단식하며 수건으로 머리를 동이고 발에 신을 신고 입술을 가리지 말고 사람이 초상집에서 먹는 음식물을 먹지 말라 하신지라. 내가 아침에 백성에게 말하였더니 저녁에 내 아내가 죽었으므로 아침에 내가 받은 명령대로 행하매 백성이 내게 이르되 네가 행하는 이 일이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는지 너는 우리에게 말하지 아니하겠느냐 하므로 내가 그들에게 대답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성소는 너희 세력의 영광이요 너희 눈의 기쁨이요 너희 마음의 아낌이 되거니와 내가 더럽힐 것이며 너희의 버려둔 자녀를 칼에 엎드러지게 할지라. 너희가 에스겔이 행한 바와 같이 행하여 입술을 가리지 아니하며 사람의 음식물을 먹지 아니하며 수건으로 머리를 동인 채 발에 신을 신은 채로 두고 슬퍼하지도 아니하며 울지도 아니하되 죄악 중에 패망하여 피차 바라보고 탄식하리라. 이같이 에스겔이 너희에게 표징이 되리니 그가 행한 대로 너희가 다 행할지라. 이 일이 이루어지면 내가 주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셨느니라. 인자야, 내가 그 힘과 그 즐거워하는 영광과 그 눈이 기뻐하는 것과 그 마음이 간절하게 생각하는 자녀를 데려가는 그날 곧 그날에 도피한 자가 내게 나와서 네 귀에 그 일을 들려주지 아니하겠느냐. 그날에 내 입이 열려서 도피한 자에게 말하고 다시는 잠잠하지 아니하리라. 이같이 너는 그들에게 표징이 되고 그들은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그런데 제가 앞서 이 나라가 아직까지 가마 안에 고기가 되려면 중보자가 있어야 된다고 했는데 하나님이 그 중보자를 누구로 보고 있냐면 에스겔로 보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심판은 임합니다. 근데 이 에스겔이 그래도 하나님 앞에서는 마지막 보루와도 같은 사람이라는 것이죠. 근데 이 보루와도 같은 사람이 감각이 완전히 살아나려면 어떤 일이 있어야 되냐면, 여러분 여기 십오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를 보면 에스겔이 가장 아끼는 것을 하나님이 가져가 버립니다. 그게 누구죠? 와이프입니다. 에스겔의 와이프를 하나님이 데려가 버리시죠. 자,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 눈에 기뻐하는 것을 한번 쳐서 빼앗아 간다.
하나님이 고약해서 이런 겁니까? 아니요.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는 것은 선지자가 입술만 회개하라고 하면 안 듣습니다. 본인이 삶 속에 들어가서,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메시지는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이 땅에도 지금 유튜브나 뭐 미디어만 조금만 클릭하면 유명 메시지들이 얼마나 많이 나옵니까? 근데 그 메시지가 사람들에게 울림을 주지는 못합니다. 결국 메신저의 삶이 그 메시지를 더 강화시켜 울림을 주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누구보다 그걸 잘 알죠. 그러니까 모세, 다윗 뭐 모두가 메신저로서의 삶을 살았던 인물들입니다. 에스겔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부득이하게 가장 좋아하는 것을 가져가면, 가장 좋아하는 것을 가져가면 이제 이 에스겔 입장에서 어떤 생각이 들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나라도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것. 이제 본격적으로 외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삼 년입니다. 오백팔십구 년에서 오백팔십육 년, 삼 년 남은 기간 동안 죽어라 외쳤을 겁니다. 이게 성경에 기록되지 않았을 그 분량까지도 에스겔은 죽어라 외쳤을 겁니다. 근데 그렇게 죽어라 외쳐도 안 되는 거죠. 아무튼 이렇게 해서 죽은 자를 위하여 슬퍼하지 말고, 근데 문제는 데려가시면서 하나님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침묵하라고 하는 거예요. 야, 이것도 참 하나님이 잔인할 정도입니다. 빼앗 십육 절에 보면 너는 슬퍼하거나 울거나 눈물을 흘리거나 하지 말며, 십칠 절 죽은 자들을 위하여 슬퍼하지 말고 조용히 탄식하며 수건으로 머리를 동이고 발에 신을, 신을 신고 입술을 가리지 말고 사람이 초상집에서 먹는 음식물을 먹지 말라 하신지라. 그러니까 침묵의 시간을 보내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하는 아내 잃었는데 침묵하면 사람들이 오해하지 않겠습니까? 장례식장 왔다가 저거 잘 죽었다고 생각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오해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지금 하나님이 에스겔의 입술을 딱 멈추게 하는 거예요. 이게 뭐냐 하면 진짜 거듭나려면 입술이 거듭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보시면 하나님이 그렇게 한 후에 입술을 열어줍니다. 인자야, 내가 그 힘과 그 즐거워하는 영광과 그 눈이 기뻐하는 것과 그 마음이 간절하게 생각하는 자녀를 데려가는 날, 곧 그날에 도피한 자가 네게 나와서 네 귀에 그 일을 들려주지 아니하겠느냐. 그날에 누구의 입이 열린다고 하죠? 에스겔의 입이 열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에스겔은 상당한 기간 동안 침묵의 시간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이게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우리는 정말 주님 앞에 이 세대 속에 메시지를 흘려보내야 됩니다. 근데 그 메시지를 흘려보내려면 입술조차 우리가 주인이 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나도 모르게 무의식 중에 내뱉는 말도 이제는 그렇게 내뱉지 말라는 것이죠. 저도 찔림이 있습니다. 나도 모르게 툭툭 튀어나오는 말들, 그 말이 과연 사람을 살리는 말인가 죽이는 말인가 찔림이 있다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은 입술조차 주님이 주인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언어조차 주님이 주인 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기도할 때 주님, 오늘 우리 입술의 사용이 누군가를 아프게 할 수도 있고 누군가를 살릴 수도 있습니다. 주님, 오늘도 이 입술로 세치어로 살릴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한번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말씀 붙들고 나아갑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아버지 하나님, 이 입술로 누군가를 죽일 때가 있음을 봅니다. 무의식 중에도 아버지 하나님, 살리는 입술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일으키는 입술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그들을 사랑하는 입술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 집 문화에, 우리 집 분위기에 그러한 입술이 있지는 않았습니까? 함부로 말하는 입술이 있지는 않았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그냥 툭툭 내뱉는 그런 입술이 있지는 않았습니까? 아버지, 이제는 그러한 입술이 아니라 정말 살리는 입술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에스겔은 아내를 데려가는 날, 그날부터 침묵해야 됐습니다. 어떻게 아내가 죽었는데 침묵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내가 다시 네 입술을 열어주는 날, 그때 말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이렇게 에스겔은 하나님 앞에 다듬어져 갔습니다. 감각이 살아났습니다. 주님, 우리도 이렇게 에스겔처럼 감각이 살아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영적 감각이 살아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세치 혀조차 주님이 주어임을 기억하고 주의 주인 됨을 그대로 살아내기로 다짐하는 우리 모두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